혹시 잘까봐. 나거나 괜찮았니? 오늘도?
응, 오빠. 괜찮았어, 오늘도. 당근. 1시 넘었으니까 오빠도 다시 좋은 하루.
와. 아니, 피부가 어쩜 이렇게 아기 피부 같아요, 언니?
피부야 원래 타고나는 거잖아. 그 다음이 스스로 가꾸는 거고.
아, 그쵸.
내가 진짜 시끄러워서 여기서 무슨 책이나 읽겠니?
섹션 인터뷰요. 지금 들어간다는데요. 근데 제이 씨가 어디?
아,
금방 나갈게요. 문 좀 다시 닫아줄래요?
아, 네. 죄송합니다.
연실아, 너 쟤한테 뭐 돈 받았니?
예? 아니요, 언니 무슨.
연실아, 네가 신경 쓸 거 내 T존 부위랑 입술 위 아래 각질부터 10가지가 넘어. 그니까 너 할 일이나 잘 하라고. 알아들었니?
네.
저딴 조약 있으나 마나 누가 신경이나 쓴다고.